안녕하세요. 키움증권 WM부문 안석훈 부장입니다. 2025년 7월 11일 금요일 기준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관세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하락했습니다만 나름 덤덤한 양상을 보였는데요. 반면에 연방주택금융청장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사임 고려를 시사하면서 장 막판에 일부 변동성을 키우는 양상이었습니다. 주요 지수 확인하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0.63% 하락했고요. 나스닥 0.22%, S&P 500이 0.33%, 러셀 2000이 1.26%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양상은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언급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주 들어서 구리를 비롯해서 주요 국가 중에 브라질 그리고 캐나다에 대한 고관세율을 부과하겠다고 밝힌 것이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캐나다에 대한 35% 관세율 부과 소식이 이후 관세 협상과 그에 따른 불확실성 확대로 이어지면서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이제 캐나다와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상당한 반발이 이어지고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총리가 강하게 불만을 토로하는 양상으로 이후 남아있는 협상 기간 동안에 상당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또 조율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이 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와 함께 장 막판에 연방기관 중에 하나죠. 연방주택금융청의 풀트 청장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사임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와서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 이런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후 이야기가 계속 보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말 동안에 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일단 주요 지수는 다우가 3일 만에 하락했고요. 나스닥은 4일 만에 하락했으며 S&P 500도 3일 만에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변동폭은 이번 주 들어서 변동폭이 상당히 적죠. 나스닥 0.67%, S&P 500이 0.52%, 다우가 0.46%의 변동폭 나타냈고 러셀 2000의 변동폭도 0.83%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1.26% 하락, 4일 만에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오늘 0.21% 하락하면서 4일 만에 하락했고 변동폭은 1% 조금 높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하락 출발 이후에 낙폭을 일부 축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러셀 2000은 계속 낙폭을 확대하는 모습 보였는데요. 아무래도 국채금리가 계속 상승 흐름을 나타낸 것이 주요 원인이 아닌가 싶고요. 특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사임 이야기로 인해서 장 후반에 변동성이 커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의장에 대한 해임에 대해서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이 관련된 관계 부서 수장들이 자꾸 언급을 하면서 계속 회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 국채금리와 달러와 유가와 금 모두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위험 선호 심리가 조금 위축되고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된 때문이고요. 비트코인은 오늘도 신고가 경신했습니다. 11만 8천 달러 선 근접했습니다. 오늘 많은 종목이 하락하면서 다우 8개, S&P 500 110개, 나스닥 100 25개만 상승을 했고요. 그 외 모두 하락했습니다. 섹터의 경우도 에너지와 경기 소비재만 상승했고요. 부동산이 가장 적은 0.07% 하락했고 금융이 가장 큰 1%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CNBC가 제공하는 Magnificent 7 Index 살펴보면 전일 대비 0.41% 상승한 352.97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7개 종목 중에 5개가 상승했고 2개가 하락했습니다. 애플과 메타플랫폼스 하락세를 보였고 애플은 4일 만에 하락했고 메타플랫폼스는 이틀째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알파벳이 1.45%로 가장 크게 상승했고요. 아마존이 1.24%, 테슬라가 1.17%, 엔비디아가 0.5%, 마이크로소프트 0.37% 상승했는데요. 애플은 시티가 AI 통합 지연으로 인해서 장기 실적이 견고하지 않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투자의견 매수 유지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웨드부시가 올여름 시가총액 4조 달러 가능하다 밝혔고요. 시장 수익률 상회 목표주가 600달러 유지하면서 Best Idea List에 새로 추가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젠슨 황이 지난 5월이었죠. 이 주식 지분 매각 보고를 한 이래 오늘 추가로 22만 5천 주를 매각했다고 합니다. 총 3,640만 달러에 달한다고 하고요. 지금 순자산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런 버핏과 맞먹는 1,430억 달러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웨드부시는 제품 수요 증가세를 확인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원 의원들이 젠슨 황에게 중국 방문 시 군사 및 정보기관 연계 기업들과의 접촉을 자제해달라 요청했다는 소식도 전해졌고요.
알파벳은 미 정부 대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대폭 할인해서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후 계약 연장을 염두에 둔 접근이라고 보여지고요. 아마존은 모건스탠리가 투자의견 매수 유지한 가운데 목표 주가를 250달러에서 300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15일에 뭄바이의 첫 쇼핑 쇼룸이라고 하죠. 쇼룸을 개장하면서 인도에 공식 진출한다고 합니다. 애초에는 원래 공장을 건설하려고 했는데 공장은 일단 계속 유보 중이고요. 두고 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판매를 먼저 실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오늘 미국 내 판매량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면서 투자 의견 중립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315달러에서 285달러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빅7 시가총액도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4조 220억 달러로 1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3조 7,400억 달러, 애플이 3조 1,530억 달러, 그리고 아마존과 알파벳이 2조 3천억 달러대, 2조 1천억 달러대 기록하고 있고요. 메타플랫폼스가 1조 8천억 달러대, 브로드컴이 1조 2천억 달러대 기록 중입니다. 뒤이어 버크셔 해서웨이와 테슬라가 1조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 기록 중에 있습니다. S&P 500 heatmap 살펴보면 400여 개에 달하는 종목이 하락하다 보니까 붉은빛이 가장 매우 강하지만 이 대형 기술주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녹색불도 나름 눈에 좀 많이 띄는 상황이죠. S&P 500 기준으로 상위 5개 종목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오일필드 서비스 업체인 헬리버튼이 오늘 4.15% 상승했습니다. 이와 함께 동종업체인 베이커 휴즈도 2.49% 상승했는데요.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미국의 제재 우려가 나오면서 유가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3% 가까이 WTI 기준으로 급등을 했는데요. 이러한 흐름 또 얼마나 지속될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8거래일 상승 후에 전일 9거래일 만에 3% 하락한 질소비료 업체 CF 인더스트리스 홀딩스 오늘 2.59% 다시 상승세를 보였고요. 지난 2015년 합병 이후 10년 만에 분할 가능성이 제기된 크래프트 하인즈 2.53% 상승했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에 조금 더 주가의 흐름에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전기 유틸리티 업체인 콘스텔레이션 에너지도 최근에 매일매일 등락이 엇갈리는 가운데 오늘은 2.53% 상승했습니다. 어저께 1.1% 하락한 이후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반면에 하위 5개 종목 하나 살펴보면 디지털 결제 플랫폼 업체입니다. 페이팔 홀딩스가 5.73% 크게 하락했습니다. 오늘 JP모건 체이스가 핀테크 기업들에게 고객의 은행 데이터 접근을 위해서 수수료를 부과할 계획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자 크게 하락했는데요. 동종업체인 블록도 5%대 하락을 했고요. 오늘 코인베이스 글로벌과 로빈후드 마케츠 역시 상승 흐름을 보였지만 해당 소식 이후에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코인베이스 글로벌은 0.5%가량 하락했고요. 로빈후드는 0.36%가량 하락 마감했습니다. 인적자원관리 소프트웨어 업체 데이포스 오늘 5.18% 하락했습니다. 7월 들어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관세 이슈의 경기 불확실성이 확대되자 오늘은 5%대 하락했고요. 카지노 업체인 시저스 엔터테인먼트 역시 전일 좀 급등했었죠. 6.5% 급등한 이후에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4.7% 하락했습니다. 앨버말 역시 차익 매물이 출회됐는데요. 전일까지 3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무려 13% 넘게 급등했는데 오늘 4% 중반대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었고요. 디지털 플랫폼 솔루션 업체 이팸 시스템즈는 최근 들어서 계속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4%대 하락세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실적에 대한 우려가 좀 반영되지 않았나 싶고요. 이슈 종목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미 국방부의 드론 배치 확대 소식이 전해지자 오늘 드론 관련 업체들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에어로바이런먼트가 오늘 11% 급등했는데요. 핏 헥세스 국방장관이 전일 드론의 생산과 배치를 신속 추진할 것을 지시하면서 국방부가 드론 전력을 신속히 확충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 크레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스도 오늘 11% 후반대 상승했고요. 이와 함께 우주항공방산 부품업체 에스트로닉스가 16%대 급등, 그리고 드론과 전기 하이브리드 수직 이착륙기 업체 에어로그룹 홀딩스 29.73% 폭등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실적 발표 기업 중에 청바지 업체 리바이 스트라우스 앤코 11.25% 급등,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전일 장마감 이후에 2025 회계연도 2분기 실적 발표했습니다. 매출이 14억 5천만 달러, EPS가 0.22달러 기록했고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9% 증가, EPS는 무려 37% 증가하면서 모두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총 마진이 1.4%포인트 증가한 62.6%를 기록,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고요. 분기 배당금도 8% 인상해서 주당 14센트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관세를 반영한 가이던스가 상향 조정되면서 주가의 급등세를 이끌었어요. 상당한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실적과 칠레 시장 진출 가능성을 공개한 중남미 창고형 할인 유통업체의 프라이스 스마트 오늘 5.33% 상승, 52주 신고가 경신을 했고요. 엇갈린 실적과 EPS 가이던스를 상향한 윤활유 업체인 WD-40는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0.7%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자의견과 목표주가 상향 소식에 영화관 체인 업체죠. AMC 엔터테인먼트 홀딩스 밈스탁의 하나이기도 한데요. 오늘 11% 급등했습니다. 웨드부시가 대규모 주식 발행이 이제 마무리되는 과정에 있고, 이와 함께 박스 오피스 회복 기대감, 또 슈퍼맨이 이제 개봉을 했는데 상당히 흥행의 청신호가 켜진 것으로 보여요. 이와 함께 영국과 EU 시장 확장 계획을 반영하면서 투자의견 중립에서 시장 수익률 상회, 목표주가 3달러에서 4달러로 각각 상향 조정하면서 오늘 11% 급등했습니다. 동종업체인 시네마크 홀딩스에 대해서도 투자의견 시장 수익률 상회, 목표주가 37달러로 상향 조정했지만 상대적으로 약보합 마감했고요. 오늘 TD코엔이 투자의견 보유에서 매수, 목표주가 200달러에서 245달러로 상향 조정한 텍사스 인스트루먼츠 0.72% 상승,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ETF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글로벌 주식시장은 대부분 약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그 중에서 중국 대형주에 투자하는 ETF FXI가 0.11% 약보합 마감하면서 가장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주요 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천연자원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죠. IGE가 0.39% 상승했고요. 상품 생산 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은채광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ISIL이 3.51% 급등 마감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립니다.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과 내일 건강하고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도 7시에 주간 뉴욕 증시 복귀 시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